海ってワンダーラン
사기캐의 약간 아래 슈퍼 강캐 캐럿입니다. 스킬은 전부 조필, 패시브는 무난하게 이렇게. 캐럿은 아니 캐럿도 카타쿠리처럼 굴러가면 됩니다.
ド。気を引き締めて、油断は禁物です。
덩굴쇠처럼 찹쌀떡처럼 서류겐 끝나고요. 비키세요, 다치기 싫으면. <laughs> 뺑소니입니다, 뺑소니. 아이코 안녕하세요, 비스타. 어차피 뭐 죽어요. 마지막에 필살기로 끝낼 겁니다. 잘 바라보기. 변신 스론. 후, 이건 안 맞아요. 하지만 막타는 쳐맞는다는 거. 잘 가시고요. 여기가 바로 노다지구나. 간다 간다 간다. 올라가자. 벌써 죽어가네요. 그럼 내려가서 조필. 잘가. 아 뭐야, 이거 안 맞아 이거. 원래 저 두 번째 두 타째는 맞거든요 원래. 짠 슈퍼맨 꺼져.
私
기 좀 모으겠습니다.
急いだ方が良さそうね。
굴렁쇠로요.
行くわよ。
효율이 좋아요 이거.
ジェンマダブルシックス。
뭐 그렇게 엄청나게 잘 차는 건 아닌데 나름 빨리 차는 것 같아요. 예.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구나. 이 밍크족의 감전 있죠, 전기. 이게 감전이 되면 상대는 못 움직여요.
私の全力。
<laughs> 행동 불능돼. 자, 그걸 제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.
も
킹해머 이리와. 나 좀 너 좀 패고 싶었다. 구르고 찍고 구르고 찍고 이렇게도 할 수 있다고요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쪽은 낭떨어진데 낭떨어지기 떨어지기 전에 필살기 쓰면 되겠죠. 아, 또 저 밑에 내려. 아 진짜 깔끔하게 마무리를 못 짓네. 자꾸 떨어져서. 안녕 캐번디씨. 땡땡 올라가자. 이렇게 돼도 캐치하면 됩니다. 이렇게. 예. 그리고 변신.
終わりだよ。
뭐야 이거 컷신이 안 떠? 아 컷신이 안 뜬다. 하지만 방긋 <laughs> 웃어주고요. 나의 전력 도플라밍고 존나 두드려 패겠습니다. 정신 못 차리게. 쉬는 시간 따위 없습니다. 다른 애들이 당하는 거랑 똑같아. 마지막에 필살기 무조건.
みんなの役に立つからね。
붕! 2타째는 맞아요. 빠지지. 잘 가시고요. 나는 그냥 들이박을 뿐입니다. 오, 샹크스! 들이박을게요. 땡선이 우회해서 유도입니다. 이거 몰랐죠? 당신한테 유도였어, 유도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떨어지는 곳인데, 떨어지는 곳인데. 자, 그냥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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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 떨어지고 새로 할게요. <laughs> 여기서부터 너는 자, 아머 게이지 소용없습니다. 금방 뚫어버려요.
またあっちの人格にまずそうだべ。
잘가. 이나즈마키! <laughs> 무슨 비명소리지? 슈퍼맨 한번 해주고. 와, 이 아머 게이지 거의 안 깎이네. 안 깎이면 이걸 깎으면 되죠. 굴렁쇠로 이걸로. <laughs> 이게 순식간이야. 에? 떨어져. 아, 깜짝이야. 떨어진 줄 알았네. <laughs> 초필 컷이 나와야죠? 나오네 나오네. 빵긋 잘 가시고요. <laughs> 멋있게 끝냈다.
我々の正義は守られた。
아. 이걸로 신세계에서 하실 때는 레나 그 불굴의 투쟁심 있죠? 체력 채워주는 거. 그거 들고 가서 하시면 됩니다. 아이고, 격파를 거의 안 했네. <laughs> 강한 여자들. 설마 보스 행콕인가? 이번에도 강캐입니다. 레이주. 범위 공격에서 나름 좀 강한 면모를 보여줘요.
私の力が必要なのね。
핑크레이 저거 바꿔. 저거 별로 안 좋아. 저거 적들이 잘 안 맞더라고요. 핑크 토네이도. 그리고 이건 뭐 그대로 가죠.
戦闘開 始です。
얘가 스카이 타입이라서 각성을 하면 날아다녀요. 그러면 지상 콤보를 못하겠죠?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<laughs> 지상 콤보를 잠시 써볼게요. 이건 독을 앞으로 쏘는 거. 그리고 요게 독을 위로 쏜 다음에 밑으로 내려옵니다. 그죠? 그리고 요거는 예, 별로죠?
3秒やるから さっさと逃 げろ。
그래서 역시 스카이 타입이 돼야 됩니다.
本気で行く わ。
각성하고 그러면 미쳐 날뛰게 돼요. 일단 범위부터가 달라. 봐봐. 이 회오리로 쭉 모아주고 떨어질 때 이거 캐치 해주면서 공중 콤보. 그리고 도는 거. 이게 가장 강해요. 이게 개사기야. 이게 아머 게이지도 순식간에 깎이고 체력도 순식간에 깎이고.
しら。
널로 임마. 회오리 맛을 봐야지.
ここへ来たのは
뭐 하기도 전에 죽어. 홍키대 입고 와.
本気で行くわ。
재앙이요. 예, 휘말리기 싫으면 근처에 있지 마라. 휘말리기 싫으면 오지 말라 했다. <laughs> 호호, 내가 분명 오지 말라 했어. 나 경고했어. 갈긴다 그냥. 아니. 돌 던져봤자야 뭐 할래 얘. 붕붕붕. 끝났고요.
この場所は私のものよ。
누구죠? 조로. 그래, 회오리 맛을 봐야지. 회오리 붕 하고 끊기지 않는 콤보. 니가 각성을 쓰지 않는 이상 끊기지 않아. 아이고, 바로 각성 쓰네. 하지만 호로로로로로 하면 죽습니다. <laughs> 이 존나 세다니까 이게. 대장부터 죽입니다. 무조건 붕 요거요. 바로 끝나고요. <laughs> 2초 컷이고요. 이 쫄몹들은 재앙으로 끝내야죠. 회오리 재앙.
아이고, 얘들이 불쌍해. 뭔가 엄청 불쌍해. 각성을 써? 뭐야? 아, 됐지? 네임드였구나. 붕, 끝. 네임드였구나. 아, 근데 3초 컷. 그리고 저 앞에 뭔가 반짝이고 있다. 순식간에 따라잡습니다. 스카이탑이라서. 쿠장 아이스 에이지고 나발이고 그냥 뚫어. 죽는다고 이거 맞으면. <laughs> 제가 그랬죠, 개사기라고. 돌리면 끝나 그냥. 너도 마찬가지야. 돌리면 끝나 그냥 이렇게 웅웅웅 끝. 내가 간다. 기다려. 아이구야, 겁나 많네. 도와줄게 초파. 웅. 내가 제대로 도와주지. 그리고 초필.
この程度の 敵に手こずってんのか。
어디다 쏘니?
す ぐ終わらせて やるから安心し。
그리고 이건 포이즌 원기억. 겐키다마. 자, 여기도 싹 정리를 해줘야겠네요. 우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거의 뭐 해군 대장급인데? 뭐야 이게? 독이 아니고 그냥 회오리인데요? 야, 바람 능력이야 이거. 이 정도면.
5番隊隊長
맞아. 이게 뭐냐고 이게. 재앙이지.
願ってもない話だ。
웅, 웅. 밑에 애들 막고 있습니까? 아, 다 죽었네. 저기요, 원기억이요. 이 정도 거리에서 맞겠지?
俺一人でも
안 맞았어. 하지만 캐치해서 공중 콤보. 잘가.
よろしくな。
그리고 제가 저 밑에 있는 스킬을 제대로 맞춘 적이 없네요 지금까지. 제대로 맞춰볼게요. 요거 훈사. <laughs> 마치 뭐랄까 그 훌라후프 같은? 네, 훌라후프가 아니고 그 뭐라고 하죠 그걸? 체조할 때 쓰는 거 있지? 돌리는 거. 그거 같네요. 야, 그냥 이렇게 돌면 끝난다니까. 꺼지고요. <laughs> 키드, 너도 돌면 그냥 아무 게 사라지고요. 이게 뭐냐고 이게. 아이고 키드, 각성으로 날려버렸네요. 하지만 바로 또 쫓아가서 그렇지요. 이게 독인데 독이 아닌 느낌? <laughs> 아니, 독이면 이제 서서히 죽어야지, 독 걸려가지고. 근데 뭐야 이게, 그냥 죽어 애들이. 독이 아니라 근데 회오리 같은 걸 갈겨서 죽여. 그 찢겨서 찢겨서.
少しやりすぎたかしら。
뭐냐 이게, 후지토라.
さすが ね。
뭐야 이게. <laughs> 있는지도 몰랐다.
あなた一人で 勝てそうね。
야, 보호색이야 보호색. 같은 보라색이라서. 아이고 그냥 뭐, 야, 해군대장 내려놔라. 내가 갈게 레이주가. 뿅. 뭐야, 겁나 그 뭐라, 범위 겁나, 겁나 작네. 잘가. 근데 이게 독이 걸리긴 걸리는 걸까? 그 전에 죽여버리는데. <laughs> 독의 의미가 없어요.
뭐야, 미스터 스트라이크 최종 보스인가요? 나 지금 각성 상태 아닌데? 각성이 아닌데도 그냥 후려 갈겨 죽여버리겠습니다. 각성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. 당연히 각성이 몇 배, 몇 배나 더 강한 건 맞는데, 하지만 예상대로는 뭐 벌써 <laughs> 체력이. 후, 뭐야 이게? 너무 강하다. 데미지 자체가 너무 심하게 설정해놨어.
あんな強い奴らに勝ったんだ。
다른 캐릭에 비해서. 그래. 그리고 누님이고 이쁘고 아주 좋아요.
<laughs> ゴチ。
뭐라고요? 또 뭐요? 무슨 치요? <laughs>